끝까지 주의 일을 지키는 자의 권세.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 말씀. 서론. 주님께서 자기의 일을 종에게 맡긴 것은 권세를 주기 위함이다. 그러나 일을 맡기고 끝까지 지키는지 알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과정이 있다. 첫째, 뜻과 마음을 다해야 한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 말씀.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주님의 일에 뜻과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면 주님 보기에 합당한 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일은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 아니고 주님을 상대하는 일이니 뜻과 마음을 살피는 주님 앞에 형식이나 억지는 조금도 있을 수 없다. 주님께서는 먼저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명을 맡기고서 뜻과 마음을 살피고 계신 것이다. 둘째, 이미 있는 것을 굳게 잡아야 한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미 있는 것은 주님께 받은 것을 말한 것이다. 누구든지 받은 것을 굳게 잡지 못하고 잃어버린다면 결코 권세의 역사를 받을 수 없다. 주님 올 때까지 굳게 잡아야 할 이유는 빼앗으려는 원수가 많기 때문이다. 셋째, 자기를 포기해야 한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우리는 주님의 종이다. 종이 자기의 것을 가지고 있다면 불법이 될 것이다. 어떤 종이 주인이 하라는 일을 하지 않고 자기 일을 하는데 시간을 보낸다면 주인에게 인정을 받을 수 없다. 혹은 종이 주인의 일을 한다면서 실제로는 자기의 이익을 계획한다면 이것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주의 일만 붙드는 자가 되어야 권세를 받을 것이다. 주의 일만 붙들지 않는 종에게 권세를 맡긴다면 오히려 주인에게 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것이다. 결론. 우리가 받을 최고의 축복은 주와 같이 철장 권세를 받고 세세 왕권을 누리는 일이다. 이 세상에서의 최고의 행복도 왕이 되는 일인데 하늘나라에서 누릴 세세의 왕권을 무엇에 비교할 수 있을 것인가?